충남 홍성군 장곡면 무안로 대지 구십 평, 건평 이십오 평, 비닐하우스가 있는 시골집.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충남 홍성군 장곡면 산성리에 위치한 시골집입니다. 대지 포함하여 총 삼백육십육 평입니다. 대지 면적은 구십 평입니다. 주택의 건평은 스물다섯 평입니다. 이십오 미터 비닐하우스가 있습니다. 사과나무 한 그루, 감나무 세 그루, 배나무 한 그루, 자두 한 그루, 포도나무 한 그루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남향입니다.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주방은 엘피지 가스입니다. 주택의 난방은 등유를 사용합니다. 시세보다 싸게 급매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주택의 매매 가격과 집주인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파고를 이용하여 주세요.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해당 매물의 가격과 연락처 모두 확인이 가능합니다. 충남 홍성군 장곡면 산성리에 위치한 시골집 매매였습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 연락처 등은 네이버 밴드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시골집 매매넷을 방문하시면 무료로 가격, 연락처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시골집매매 닷넷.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플랫폼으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플랫폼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집파고 닷컴.